자, 유리식입니다. 유리식은 두 다항식 A, B에 대해서 어, 말 그대로 B분의 A꼴로 나타내어지는 식을 얘기해요. 네. 근데 여기서 B가 영이 아닌 상수면은 B분의 A가 다항식이 되잖아요. 그래서 다항식도 유리식이 된다. 그 뜻이에요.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분수 형태로 나타나는 거 이엑스분의 이엑스 플러스 뭐 일 유리식입니다. x 플러스 y분의 y 이것도 유리식이에요. 그리고 일분의 뭐 삼 엑스 마이너스 일. 근데 얘도 상수항이긴 하지만 상수항도 다항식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런 형태도 유리식이 될 수 있다. 이 뜻이에요. 혹은 뭐 삼분의 어 여기 이렇게 검정 색깔로 삼분의 뭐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이런 것도 유리식이다. 그 얘기야. 근데 그 중에서도 이런 경우도 유리식에 속하지만 얘네는 사실은 다항식이기도 하잖아요. 그리고 다항식이 아닌 이런 유리식 있죠. 우리가 진짜 유리식이라고 믿는 유리식. <laughs> 네, 그러니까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을 분수식이라고 해요. 그리고 얘네 두 개를 다 합친 거를 유리식이라고 한다. 그 뜻이야. 유리식의 범주가 엄청 큰 거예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 유리식이 있으면 유리식 안에 다항식이 있고 거기에 분수식이 있어요. 근데 학생들이 보통 유리식을 생각할 때 분수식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왜 정수도 유리수잖아요. 그런 개념처럼 다항식도 유리식에 속한다라는 거를 잊지 마세요. 그러니까 유리식이 더 큰 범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안에 속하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유리식을 어, 연산을 하실 수만 있으면 되는데 말 그대로 사칙 연산만 하실 수 있으면 돼요. 근데 어, 유리수 계산 때처럼 만약에 b분의 a를 만약에 계산을 할 때 어, 똑같이 c를 곱하고 c를 곱하고 위아래로 이런 계산들, 혹은 나눗셈을 할 때 똑같이 c로 나누고 어, c로 나누고 이런 계산들 유리식 계산할 때처럼 하면 된다. 그냥 그뿐이에요. 그래서 어, 유리식의 사칙 연산은 어, 유리수처럼 덧셈과 뺄셈 할 때는 통분하면 되고, 곱셈의 경우는 분모는 분모끼리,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된다. 나눗셈의 경우는 어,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 곱해서 계산한다. 이 뜻은 우리 왜 나눗셈 있으면 역수취해가지고 곱하잖아요. 역수취해서 곱하기. 이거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연습했던 거잖아. 그렇게만 하면 된다. 그 뜻이야. 자, 그래서 하나씩 해볼게요. 덧셈입니다. 자, 덧셈은 지금 얘네들이 분모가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통분을 해줘야 돼. 그래서 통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x 플러스 일을 곱하고요.
그 다음 오른쪽에는 뭘 곱하면 돼요? x를 위아래로, 아 위아래로 여기 x 플러스 일 곱해야지. 여기 여기는 x를 곱하기만 하면 된다. 어 그러면 통분이 되었네요. 통분 됐으니까 왜 우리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하면 삼분의 삼 이렇게 계산하듯이 똑같아. 통분이 됐으니까 분모는 똑같이 유지를 하고 분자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얼마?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하는 게 유리식의 덧셈이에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유리수처럼 하면 돼요. 유리식의 곱셈이에요. 자, 유리식의 곱셈은 x 분의 x 플러스 일 똑같아요. 곱하기 얘 인수분해 하셔야죠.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로 쪼개주고 x 마이너스. 그럼 우리 유리식 곱셈 할 때, 유리수 곱셈 할 때 어떻게 썼어요? 어, 서로 인수들, 약수들 막 없애줬잖아. 그럼 얘들아 여기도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일 똑같이 없애줘. 나머지 더 없앨 거 없죠? 그럼 그냥 이제 곱셈은 곱셈 하면 돼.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시고요. 분자끼리 곱하시고 전개 안 하셔도 됩니다. 인수 그대로. 오히려 곱셈 더 쉬워. 네, 어렵지 않고요. 뺄셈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선생님 뺄셈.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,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이 요거 계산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인수분해를 좀 해보면 그 인수가 눈에 확 들어와요. 그래서 인수분해 좀 해보기. 얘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일분의 이 인수분해 잘 돼요. 자, 그러면 지금 보니까 x 플러스 일은 물려 있어요, 얘들아. 똑같이 있어. 그러면 나는 여기에다가 x 플러스 이가 왼쪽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여기에 x 플러스 이만 곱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렇게만 추가로 여기 왼쪽에 똑같이 하려면 나는 x가 없단 말이에요. x. 그러니까 아, x만 곱해주면 될 것 같아. 아, 그러면 지금 밑에 있는 분모가 통분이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모자란 것만 하나씩 갖다서 곱하면 돼요. 그러니까 분모는 통분이 됐으니까 x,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 그대로 가지고 오시고 네, x 플러스 이 빼기 이엑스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? 이 요렇게 하시면 돼요. 더 뭐 지금 위아래 나눠줄 거 없죠? 그럼 그게 끝이에요. 그래서 이게 뺄셈이야. 어렵지 않아. 덧셈 뺄셈 똑같아요. 통분. 자, 이제 마지막 나눗셈입니다. 자, 나눗셈은 우리 늘 하던 대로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 변함없고 나눗셈을 뭘로 바꾸고 곱셈으로 바꾸고 뭘 취해야 돼요? 역수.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분모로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분자로. 어, 그러다 보니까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에다가 어, 여기 인수분해 잘 되는 거 보이네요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. 그리고 x 마이너스 없애줄 거 없애볼게요. 우리 대각선으로 어, 없애죠.
없애져요. 어, 너무 다 깔끔하게 잘 없어졌어요. 그래서 분자만 남았어요. 얼마만 남았어요? 엑스 마이너스 일. 이게 유리수의 사칙 연산이에요. 네. 그러니까 유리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 기본적인 계산을 하실 수 있으면 되고, 얘는 어, 유리수 때처럼 어, 여러분들이 차근히 해 나가시면 됩니다. 아셨죠?